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바로 영혼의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쭉 의지해왔던 어떤 도구들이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진짜 진실로 나아가는 그런 여정에 대한 이야기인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그런 종교적인 상징들 있잖아요. 이게 과연 우리를 더 높은 차원으로 이끌어지는 사다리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우리를 그 안에 가둬버리는 새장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방금 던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먼저 우리가 지금 도대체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지를 알아야 해요. 지금 인류가 엄청난 전환점에 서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낡은 생각의 방식을 이제 졸업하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넘어가야 할 때다. 바로 이겁니다.
아니, 그러면 그 새로운 방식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궁금하시죠? 근데 이걸 제대로 알려면 좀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버려야 할, 졸업해야 할 그 과거의 방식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 핵심 개념이 바로 방편이라는 건데요. 자, 이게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자, 방편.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아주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자전거 처음 배울 때 쓰는 보조바퀴 있잖아요. 딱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인류가 아직 진리를 직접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을 때 그래도 어떻게든 영적인 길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사용했던 일종의 임시도구, 뭐 편리한 가르침 이런 걸 뜻하는 거죠.
근데 이 방편의 예시를 들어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단순히 뭐 불상이나 경전 이런 것만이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신성하게 여기는 신, 예수님 같은 그런 위대한 인도자들, 심지어는 교회나 절 같은 공간까지도 전부 여기에 포함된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은 궁극적인 진실로 가기 위한 하나의 도구였다. 뭐 이런 관점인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뭐냐면 우리가 이 도구에 너무 오랫동안 매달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 도구를 목적지로 착각하기 시작한 거죠. 아까 그 보조바퀴 비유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려고 썼던 건데 그걸 떼어낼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그 보조바퀴 자체를 막 숭배하게 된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보조바퀴를 떼고 진짜 자전거를 탈 때가 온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맞이해야 할 그 영혼의 업그레이드라는 건 대체 뭘까요? 그 해답이 바로 정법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방식에 있다는 겁니다.
이 정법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올바른 법칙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처럼 어떤 특정 인물이나 뭐 어떤 성스러운 장소나 경전 같은 외부의 방편에 의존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거죠. 이제는 누구나 누구나 직접 공부하고 내 삶에 적용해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진리의 시대가 열렸다. 바로 이겁니다.
이 정법의 특징들을 좀 살펴보면 그 차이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우선 이건 더 이상 어떤 특별한 사람이나 집단이 독점하는 그런 지식이 아니에요.
요즘엔 인터넷이 있잖아요. 덕분에 전 세계 누구나 접할 수가 있게 됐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진짜 중요한데 그냥 주어진다고 낼름 받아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자기 스스로 노력해서 공부하고 이해해야만 비로소 그 힘을 진짜 내 것으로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이 모든 변화가 결국 우리한테 요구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태도의 변화인데요. 그게 뭐냐? 바로 맹목적으로 숭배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지혜롭게 활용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왼쪽을 보면 어때요? 그냥 도구를 숭배하고 어떤 방법에 꽉 갇혀 있고 상징에 꽁꽁 묶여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오른쪽은 완전 다르죠. 도구에 담긴 그 원리를 이해하고 그걸 아주 자유롭게 활용하면서 결국엔 자기 스스로 빛을 내는 모습이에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아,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기존의 도구들, 그 방편들을 싹 다 버려라! 이런 뜻은 절대 아니에요. 핵심 메시지는 이거거든요. 지혜로운 사람은 방편을 없애는 게 아니라 그걸 정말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건 파괴가 아니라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의 진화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이제 우리 삶에 어떻게 가져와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정말 강력한 비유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명품, 그러니까 하나의 걸작이 되어야 한다는 메시지인데요.
이 비유는 이런 문장으로 시작해요. 좋은 땅, 명당을 찾으려고 애쓰지 말라. 엥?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게 바로 명당을 찾는 사람과 스스로 명품이 되는 사람의 차이를 말하는 거예요. 자, 명당을 찾는 사람은 어때요? 힘의 근원이 저 바깥 어딘가에 있다고 믿죠? 그래서 좋은 장소, 좋은 기운을 찾아서 막 헤매고 다녀요. 하지만 명품 같은 사람은요, 힘이 바로 내 안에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당신이 있는 그곳의 가치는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당신의 행동이 결정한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황량한 땅이라도 정말 위대한 사람이 거기에 머물면 그곳이 바로 성지가 되고 명당이 되는 거잖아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최종 결론은 정말 간단하고 강력합니다. 바로 이거예요. 내 자신을 명품으로 만들어라. 더 이상 힘의 근원을 밖에서 찾아 헤매지 말고 당신 자신이 바로 그 힘의 원천이 되어라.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내 삶에서 어쩌면 이게 최종 목적지라고 착각하면서 내가 그토록 매달려왔던 도구는 과연 뭘까? 이 질문이 여러분께 깊은 울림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